네, 안녕하세요. 고은성입니다. 아까 로딩 때문에 다시 찍게 됐네요. 1편입니다. 1편입니다. 아니, 뭐 벌써 핫타임 리그가 돼? 핫타임 리그 일단 한번 봅시다, 한번. 와우. 판타스틱! 파카스틱! 치즈 스틱! 치즈 스틱이라 스키다. 마베님이 있으나? 왜 자꾸 나한테. 왜 이래, 마베? 마베님이 자꾸 나한테 뭐라 하네? 마베, 내 짝이었다가 내가 삭제했거든. 걔랑 생각해가지고. 자, 이제 될 거예요. 4시라고? 3시구만. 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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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딩님, 악, 악. 아, 자, 핫타임 리그 합시다. 핫! 벌써 매칭 완료래. 1라운드 아마 A보고 창고? 역시. 나 맨날 A보고 창고가 첫 번째로 나오지. 진짜요. 나 운이 좋은가 봐. 왜 자꾸 A보고 창고 나오지? 내가 다 A보고 창고 말고 다른 거 나올 줄 알아서, 다른 거 나올 줄 알아가지고 막 내가 흑사자를 들었는데 내 말이 다르지 않아. 저요. 저요. 어떻게 게임을 해야 되지? 맞아. 너무 불편해. 잠깐만요. 내 얼굴을 보이지 않게 해야 돼. 아! 진짜. 와, 한 번째 시상자야? 저 사람 왜 내 총을 쓰지? 이렇게 찍어야 되나? 모르겠다. 내 무릎에 두고. 아, 나 너무 불편하게 게임을 해! 내 얼굴에 보이게.
아, 진짜 성가탄. 자기 팀도 생각해야 되는데 성가탄 마음대로 쓰네. 발샷! 무궁화 꽃이 피었다. 뭐라는 거지? 저 죽었습니다, 일단. 저 일단 죽었어요. 언제까지 게임을 하니? 아, 진짜 좀 두 판만 하고 끌 거예요. 빨리 좀 하란께. 아, 쟤들 어디 있는 거야, 도대체. 가자! 좀 가자. 히오젠? 내 클랜이 유리입니다. 아까 봤어요, 님들아? 아, 잠깐만. 아, 씨. 잠만요. 아, 어떻게 해야 되지, 이거? 이렇게 하면 너 완전 불편한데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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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뭐하냐! 아, 진짜, 이씨. 멍충이는가, 이게! 잠만요. 이렇게 해야 되는데, 이렇게 해야 되구나. 이렇게 해야지.